당신의 뇌, 지금 몇 살일까요? 요즘 부쩍 깜빡하고 머리가 자주 멍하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 노화 시계바스가 빨라졌다는 신호입니다. 놀랍게도 뇌를 가장 빨리 늙게 만드는 시간은 밤이 아니라 아침 열 시 전후입니다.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는 그 순간 뇌의 회복 회로가 멈춰버립니다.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. 단 십 분 사 칠 팔 호흡만으로도 뇌혈류가 이십 퍼센트 이상 회복되고 집중력이 살아납니다. 눈, 목, 손끝을 동시에 움직이는 두뇌 스트레칭 루틴을 하루 삼 분만 해보세요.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십팔 퍼센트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당신의 뇌는 나이를 세지 않습니다. 단지 자극과 쉼을 기억할 뿐이에요. 오늘부터 단 한 가지 루틴만 바꿔보세요. 당신의 뇌시계는 거꾸로 돌기 시작할 겁니다. 영상 전체에서 더 많은 비밀을 확인하세요.